네, 안녕하세요. SERA인재개발원의 김성환입니다. 여러분의 꿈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별을 찾아서 오늘부터 세라 캠퍼스와 함께 여행을 떠나시죠. 파이팅입니다, 여러분.
담아, 담아,
뭘 담으라는 거지?
담아, 스토리도 담아.
스토리도 담고 세, 생각도 담고 다 담으려고 했는데.
눈물만 흘러 널 잊지 못하고 너만을 그리는 바보 같은 이 못난 내 사랑아.
세라를 한마디로 정의하신다면?
세라가 어떻게 보면 새로운 것들이 많이 생겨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생각이 나는 게 세라는 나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나무가 뭐 새로운 열매들도 많이 열리고 나뭇잎 싹이, 그다음에 점점 이렇게 나이가 먹어가면서 조금 더 커지는 그런 성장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라는 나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